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오늘 영상은 계약 전 또는 계약 시에 조건을 조율하는 그 과정에 대한 얘기예요. 직거래가 아닌 이상 모든 분들이 중개사를 끼고 임대차 계약을 합니다. 임대인은 더 많이 받으면서 뭔가를 덜 해주길 바라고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좀 덜 내면서 뭔가를 더 받길 바라죠. 양쪽이 전혀 다른 입장에 있기 때문에 중간선을 잘 잡으면서 중개사가 양측을 상대로 협상을 합니다. 서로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그 협의점을 잘 끌어내면 계약을 하는 것이고, 누구 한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죠. 사실 임대인이 처음에 내놓은 조건 그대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보증금을 좀 깎는다던가 월세를 조정한다거나 도배나 장판을 새로 해준다거나 임차인 입장에서의 요구 조건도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반영이 된 상태로 결국 조율되죠. 이때 중개사의 역할도 아주 중요하겠지만 임차인의 성향에 따라서 임차인 측에 좀 더 유리하게 조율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때로는 잘 돼가고 있는 조율을 임차인이 망쳐놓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영상은 임차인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의 어떤 모습이 협상을 좀 더 쉽게 만들고 또 어떤 모습이 협상에 재를 뿌리는지 오늘은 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주택이건 상가 사무실이건 대부분의 임대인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임차인의 유형이 있어요. 이번에 받은 임차인이 이런 성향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피하고 싶어하는 임차인의 성향이 있다는 말이죠. 아파트나 오피스텔 한 개 호실을 가지고 임대하는 분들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다가구나 다세대 주택을 가지고 있다던가 업무용 꼬마 빌딩이나 상가주택을 가지고 있다던가 이런 분들은 여러 성향의 임차인들을 많이 경험해봤고 좋은 임차인도 겪어봤지만 아주 악성인 임차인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임차인을 잘못 만났을 때 본인이 얼마나 피곤해질 수 있는지 이걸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임차인일 것 같으면 임대인은 협상에 좀 더 긍정적으로 나오고, 본인이 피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의 임차인일 것 같으면 임대인은 중개사가 끌어가는 그 협상에서 아주 소극적으로 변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임대인들이 어떤 부류의 임차인들을 꺼려 하는지 이 부분만 알아도 협상을 좀 기분 좋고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겠죠. 임대인이 세를 놓을 때 항상 걱정하는 공통적인 세 가지. 첫째, 월세를 밀리면 어떡하지? 둘째, 공동주택에서의 룰을 안 지키고 통제가 안 되면 어떡하지? 셋째, 시시콜콜 까탈스럽게 굴면 어떡하지? 임대인분들도 임차인을 받을 때 여러 가지 걱정을 하지만 가장 공통적이고 흔한 걱정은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주택에서는 특정 직업군에 있는 사람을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 업무용 빌딩에서도 좀 꺼려하는 기피 업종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면 특정 직업군에 대한 모욕이 될 수도 있고, 오늘 영상을 찍는 목적은 그게 아니니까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임대인들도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걱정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좀 가려가면서 받으려는 노력을 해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조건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어떤 지식을 뽐내려는 욕심에 또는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려는 욕심에 불필요한 멘트들로 감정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임대인들이 아주 기피하는 유형인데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인지 스스로 잘 몰라요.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릴 테니까 본인이 어떤 건물을 선택했고 조건을 잘 조율해서 그 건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이상 이런 행동들은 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는 까탈. 이 까탈이 말투나 눈빛에 계속 묻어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은 임대인이 꼭 갑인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을이 될 이유도 없죠. 본인 기분이 계속 나쁜데도 불구하고 월세도 깎아주면서 도배 장판까지 해주고 공실 긴 것도 봐주고 그 눈빛이나 말투를 그냥 받아주면서 굳이 그 임차인에게 유리한 조건들을 다 맞춰주는 임대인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 임대인들은 오늘보다 앞으로의 날들을 더 걱정합니다. 임대인들이 피하려고 하는 1순위 임차인의 모습이에요. 이건 꼭 임대차 계약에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전반에 걸쳐서 좋은 대접을 못 받죠. 특히 업무용 빌딩에서 사무실 계약할 때 자기가 하는 사업이 아주 안정적이라는 것은 충분히 어필할 필요가 있어요. 임대인들은 안정적인 임차인을 좋아하니까. 그런데 이번에 준비하는 사업만 잘 되면 일확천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한다거나 뭐 자기가 누구도 알고 누구도 알고 뭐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을 갖다 붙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 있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해요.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 없는 사람들이 유명한 누군가를 계속 끌어옵니다. 임대인들은 이런 허세를 분명히 캐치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은 월세를 밀릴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건물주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절대 아니에요. 당연히 협상에 적극적일 리가 없죠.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약속 시간이란 것에 큰 의미를 둡니다. 약간 늦는 것은 괜찮아요. 늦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러이러해서 조금 늦게 생겼는데 최대한 빨리 가겠다, 이렇게 미리 얘기하고 도착해서는 이러이러해서 조금 늦게 됐는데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사람은 아주 작은 것으로 상대방을 나쁘게 볼 수도 있지만 의외로 상대방의 매너 있는 사과 한마디에 무척 관대해지기도 해요. 약속 시간에 늦게 될 경우에는 현장에 있는 중개사에게 전화로 미리 언지를 주시고 도착해서 짧은 사과를 한마디 하신다면 오히려 더 매너 있고 예의 바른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이건 뭔 말인지 다들 아실 거예요. 완벽한 물건으로 계약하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임차인에게 완벽히 맞는 물건은 있지만 그런 물건은 임차인이 원하는 가격에 안 나오죠. 결국 적당한 가격에 적당히 좋은 물건을 골라서 조건을 조금 더 좋게 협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즉, 임차인이 어느 물건을 골랐다면 그게 자신에게 완벽해서가 아니라 이것저것 다 따져보니 원하는 가격에서는 그게 적당한 물건인 거죠. 결국 임차인도 그 물건으로 계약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때 중개인이 협상을 하는 도중에 자꾸 본인이 선택한 그 물건을 스스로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주차장도 별로 안 좋은데 이거라도 당연히 해줘야지, 뭐 이런 거. 건물 낡은 것 우리가 감안하고 들어가는데 관리비는 받으면 안 되지, 뭐 이런 거. 다른데 더 좋은 물건도 많지만 내가 여기 선택한 건데 월세를 이 정도까지는 깎아줘야지. 다른데 더 좋은 건물이 있다면 거길 들어가는 게 맞죠. 이런 멘트들을 중개인한테는 살짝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나서 같이 협의 보는 자리에서 대놓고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조건을 유리하게 조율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사무실인데 월세 350만 원이에요. 임차인 측 대표가 여러 군데 돌아보고 여기가 제일 좋아서 선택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시설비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지금 임차인이 월세 200만 원에 사용하고 있는 걸 알았어요. 갭이 상당히 큰데 상황은 이렇습니다. 지금 임차인은 10년 전에 들어온 사람이고 그 10년 동안 주인이 월세를 단 한 번도 안 올린 거예요. 그리고 10년 만에 이 사람이 나간다니까 새로 임대를 놓으면서 월세 350만 원에 내놓은 건데 이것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내놓은 거예요. 이런 내용을 알게 되면 보통은 주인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새로운 임차인 대표는 이 물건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가 이 스토리를 알게 된 후에 뭔가 억울한 생각이 들었나 봐요. 계약하는 당일에 만나서 200만 원짜리를 갑자기 350만 원으로 올리면 되겠냐고 주인이 자기한테 바가지를 씌운다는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전에 있던 임차인에게 못 받은 월세를 자기한테 바가지 씌운다, 이 논리를 계속 내세우는데, 자, 목적은 전 임차인의 월세를 알고 나니까 본인은 월세를 좀 더 깎고 싶은 목적이었을 테고 이해를 전혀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표현이 너무 잘못됐죠. 건물주는 지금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놓은 게 사실이고 계약서 작성하는 당일에 만나서 전에 있던 임차인에게 돈을 더 안 받고 그만큼을 자기한테 바가지 씌운다고 갑자기 주장하면 그걸 듣는 건물주는 어떤 기분일까요? 자기 건물 임차인에게 10년 동안 월세를 올려받지 않았던 임대인이 새로 들어오는 임차인한테 뭘 잘못한 게 없죠. 그런데 바가지 씌운다는 표현을 계속 사용하면 오늘 계약서를 쓰기로 한 날인데 이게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본인도 주변 어떤 물건보다 좋다고 생각해서 선택한 건데 결국 감정상의 문제로 계약이 깨진다면 이 임차인은 이득을 보는 걸까요? 손해를 보는 걸까요?
이런 성향의 임대인이라면 계약서 작성하는 현장에서 정중히 부탁해서 월세를 다시 조금 더 조절하는 것 정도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기분 나쁘지 않은 선에서 나갔다면 안 되더라도 제일 좋은 물건이니까 그냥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협상을 위해서 이런 논리나 이런 표현을 사용한다면 절대로 본인이 원하는 상황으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이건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흔해요. 이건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예전에 저희가 주택 전문으로 일할 때 양재동에 있는 유명한 빌라 전세를 하나 마쳤어요. 건물 자체가 아주 깔끔하고 일단 좋아요. 무엇보다 당시에는 흔치 않던 CCTV가 주차장 곳곳과 현관, 복도까지 다 있어서 인기가 아주 많은 건물이었어요. 여기를 신혼부부가 전세 계약을 하는데 방을 볼 때는 아내들 뿐이 나왔어요. 집을 너무 좋아하면서 건물주 사모님하고도 죽이 아주 잘 맞아서 조건 조율이 굉장히 쿨하게 잘 됐어요. 계약날에는 남편 될 사람과 그 집안 부모님, 장인 장모 되실 분까지 양쪽 어르신들이 총출동을 한 거예요. 거기서 이 남편 될 분이 자신의 똑똑함과 지식을 뽐내고 싶었나 봐요. 양쪽 어르신들 앞에서. 그런데 너무 나가는 거예요. 거기가 두 동짜리 큰 다세대 주택이었는데 그중 일부 호실은 미성년자인 자녀 앞으로 등기되어 있었어요. 계약하려는 그 호실도 그랬고요. 등기부등본 확인하고 건축물 대장도 확인하는데 건축물 대장상 주차 대수가 맞게 지어진 건지 아닌지, CCTV로 인해서 범죄 발생률이 적어진 근거가 있고 그걸 수치로 반영해서 전세금을 책정한 것인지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미성년자의 고등학생 자녀가 곧 현장에 도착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본인들이 부모인 것을 확인시켜주면 계약서 작성하는데 문제가 전혀 없잖아요. 그런 얘기들도 이미 끝난 상태였는데 법적인 대리서류와 민법상의 대리권한과 대리서류가 잘못됐을 때의 책임 소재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끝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 맞지 않죠. 미성년자인 집주인과 법정 대리인인 부모가 현장에 함께 있으면 이건 끝난 거예요. 대리계약에서의 책임 소재를 계속 따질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거기 임대인분이 굉장히 점잖으신 분인데 거기까지는 그냥 그러려니 하더라고요. 기분이 좀 상한 상태긴 한데 양쪽 부모님 앞에서 뭔가 지식을 뽐내고 싶어하는 그 상황을 이해하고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남편 될 사람이 마지막에 선을 넘어버린 거예요. 아주 조곤조곤한 목소리로 미성년자가 이런 재산을 어떻게 축적했느냐, 증여를 했다면 정상적인 증여 절차를 거친 게 맞느냐, 나는 임차인으로서 임대인인 그 미성년자의 재정 상태를 확인할 법적 권리가 있다. 그게 확인이 안 된다면 나로서도 다시 생각해 봐야겠다. 계약하는 날 와서 상황에도 안 맞는 이상한 아는 척을 계속하다가 결국 이 멘트를 날린 거예요. 이건 뭐 임차인이 세무조사 나온 것도 아니고 한참 많이 나갔죠. 이 말을 듣자마자 임대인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내분이 아주 마음에 들어하고 기분 좋아해서 우리도 기분 좋게 모든 조건을 다 조율해 줬는데 이제 와서 우리 건물에 못마땅한 게 그렇게 많고 건물에 뭔가 부도덕함이 보여서 계약을 못하겠다면 굳이 우리 건물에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안 하시는 걸로 알고 대화 그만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올라가 버렸어요.
남편 될 사람은 그냥 멍해졌죠. 계약을 안 하려던 게 아니라 양쪽 부모님과 아내 될 사람 앞에서 뭔가 지식과 전문 용어를 그냥 뽐내고 싶었을 뿐인데 선을 넘어가는 바람에 일이 틀어진 거예요. 며칠 후에 아내 될 분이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거기 다시 들어갈 방법이 없겠냐고. 이미 끝났죠. 워낙 좋은 건물이라 다음날 계약이 됐거든요. 그것도 저희 사무실에서 다른 손님으로 계약을 했는데 그분들은 그 지역에서 그만한 건물에 그 조건으로 절대 못 들어갑니다. 물건이 워낙 좋기도 하고 주인이 저와 친했던 데다가 신혼부부라서 제가 이걸 많이 해가지고 주인이 굉장히 좋게 보고 아내분이 얘기하는 조건을 웬만한 건 다 맞춰줬거든요. 아내분이 물건 보는 현장에서 정말 잘해줬는데 나중에 나타난 남편 될 사람이 다 망쳐놓은 거예요. 이렇게 잘 나가다가 임차인이 쓸데없는 걸로 선을 넘어서 모든 게 좋게 조율된 계약이 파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이런 비슷한 경우 굉장히 흔합니다. 조율이 좋게 다 끝났는데 꼭 계약서 쓰는 날 별 상관없는 누가 따라와서 이상한 소리에서 계약이 파토나는 경우 아주 흔하죠. 자, 오늘 얘기를 잘못 받아들이시면 아니 무슨 임차인이 을이야? 요새 세상에 임차인이 임대인 기분을 다 맞춰주면서 들어가야 돼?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꼭 임대인과 임차인이라는 서로의 입장을 떠나서 이건 상대방과 무언가를 협의할 때의 기본 자세입니다. 어떤 행동이 상대방을 더 기분 좋게 하는지, 어떤 행동이 상대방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지, 어떤 행동이 나를 더 돋보이게 하거나 반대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지, 나의 어떤 행동이 서로 기분 좋은 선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더 줄 수 있게 해주는지, 이것에 대한 얘기예요. 공감이 안 되신다면 본인이 4번이나 5번에 해당되는 사람인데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